아니, 발캠이 하나밖에 없냐.
어, 이게 풀빙이야? 아, 이게 왜 풀빙이야?
아,
근데 씨발 벽 봤잖아. 아, 머리 아프네.
이거 ADS 한 개 설치해주지 미라 뒤에.
ADS 어디 어디 박았냐?
수류탄 두 개 그냥 몸으로 다 받아내. 아. <laughs>
예거씨 어디다 박았어요?
네.
대머리. 아니, 공사가 쏠까 무서워지.
해치 열어줘.
미란디 미라고는 안 봐요?
이쪽 가볼게.
해치 열어줘.
아, 그쪽 거 못 겠다. 나 이쪽 본다. 홀리 쉣 애쉬.
미란님 해치 열어주세요.
외부. 미안.
어림도 없지?
어림도 없지. 야, 뭐야? 뭐야?
아니, 어떻게 아무도 없네.
아씨, 설치 안 됐노.
아씨, 이런.
야, 이거! 아니, 방패 여기다 깔어. 못 나가잖아.
아니, 미리 빠졌어야지. 뭐 하는 거야?
방패를 누가 거기
방패를 왜 여기다 깔어?
여기 원래 까는 거야, 멍청아.
방패를 거기다.
깐놈 누구야? 깐놈 누구야? 손들어. 다음 라운드 팀 킬 할 거야.
난 여기다 깔았다.
도훈아, 잡아봐. 저거 블루 하나야.
난 폭탄 옆에다가.
어우, 사운드 안 비어. 어우, 너무 좋아. 어우.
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 아, 내 눈!
와, 곤도 에임 봐라 썩었다. <laughs>
유선이가 글로 진입하는 거 맞아.
그래.
유선이가 글로 진입하는 거 맞아.
어, 난 보험을 했어, 씨.
자, 이제 2층 막읍시다.
야, 영사관이라서 영사했네, 야, 딱.
와, 개꿀잼. <laughs> 선 넘네. <laughs> 아, 아, 오케이.
아씨.
그 정도였어?
아, 좀 별로였나? 디퓨저만 세이브하면 되겠네.
어디노?
아, 참.
기적의 aim 대결 펼친겨?
어, 진짜네. 기적의 aim이다. <laughs> 기적의 aim 대결이네, 진짜.
<laughs> One friendly remaining. OpFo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. OpFor, last operator
Oh, hi, Mark.
standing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 Mission failure.
은기.
이 오피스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블리츠. 야야, 넌 오지마, 넌 오지마. 카카나고 할게.
외벽에 하나 아직. 외벽 계속 있어. 발코니.
One OpFor remaining. OpFor has located a bomb.
Last 어디지?
여기 같은데? 아, 씨발. 여기.